휴일인 오늘 대구시 서구 원대동 가구골목에 불이 나 가구점과 주택 등 17곳이 불에 탔습니다. 권윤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가게 여러 곳에서 한꺼번에 불기둥이 치솟고 검은 연기가 자욱하게 피어오릅니다. 소방대원들이 사다리차를 동원해 물을 뿌려보지만 빼곡하게 붙어있는 건물을 타고 불이 빠르게 확산돼 큰 불길을 잡는 데 애를 먹습니다. 불은 오늘 오전 9시 43분쯤 대구시 서구 이른바 원대동 가구골목의 한 음식점에서 시작됐습니다.
식당 한 칸에서 불이 나가지고 옆에 번지고 있는 상황에 그 옆집 자고 있는 식당 주인 유리문 두드려가 깨어내고 119 신고하고.
안에서는 천둥 번개 치는 소리가 다다다다 나더라 할게 비 오는 줄 알고 나오던데 옆집에서 불이 나노니까 우리 집 창고로 걸러 붙어가 하면 벌겋게 넘어오더라 하게.
소방 헬리콥터까지 동원된 끝에 1시간 20분 만에 큰 불을 껐습니다. 이번 불로 가구점 6곳과 주택 1곳 등 17곳이 불에 탔고 소방서 추산 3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. 소방당국과 경찰은 목격자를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권윤수입니다.